안녕하세요. 어, 다대포의 톱 연주자 조흥제입니다. 오늘은 에, 톱 연주에 대한 모든 것을 어, 초보자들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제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에, 톱은 보통 인터넷으로 구입을 해서 외국에서 직수하는 수도 있고요. 수입해서 파는 사람을 통해서 살 수도 있고요. 안 그러면 또 제작해서 만들어서 보급하는 사람들한테서 살 수도 있고요. 톱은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구입할 수 있는데 톱 연주라는 것을 이제 기본적으로 설명해 볼게요. 예, 이게 연주용으로 나오는 톱들입니다. 이게 좀 오래된 거고 녹이 좀 피어 있는데 톱날이 있어요. 이 나무를 자를 수도 있고 한 건데 이런 톱도 있고요. 또 이렇게 철판을 톱 만드는 철판으로 잘라서 연주용으로 만드는 날이 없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아무 상관없으니까 일단 원리부터 설명해 볼게요. 이 톱은 철판이 진동을 해서 소리가 나는 건데, 철판을 한쪽으로만 휘우면 이게 탄성이 위로만 작용하고 밑으로는 안 내려가요. 그래서 소리가 진동을 못해요. 톱은 눌러서 S자로 톱날이 이 S자가 될 수 있도록 해줘야 진동을 합니다. 이게 아래 위로 움직이면서 소리가 납니다. 한쪽만 이렇게 휘우면, 이렇게 휘우면 소리가 안 나요. 아. 이게 눌러서 다시 끄 올리는 형태로 톱날이 S자 형태로 휘어져야 진동을 합니다. 이게 톱의 소리가 나는 원리예요. 무조건 누른다 해서 소리 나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톱이 음을 변화시킬 때 음역이 어떻게 결정이 되느냐 하면 휘어지는 각도에 따라서 음이 변해요. 제일 적게 휘어졌을 때 이 상태에서는 저음이 나와요. 자, 자, 이 각도가 많아질수록 소리가 높은 소리가 나죠. 자, 소리 나는 위치도 저음은 밑에서 나고 고음은 위에서 납니다. 자, 활을 사용할 때 활을 텐션을 강하게 주고 활을 휘어지게 만들어서 손으로 잡았을 때 이게 잘 안 닿을 정도까지 탱탱하게 해주면 좋아요. 톱에 활에 송진을 바릅니다. 길, 길이 든 활은 서너 번만 하면 되지만은 길이 들지 않은 활은 미끌미끌이 잘 안 발려요. 좀 오랫동안 문질러서 활에 송진이 완전히 배일 수 있을 때까지 일단 처음에 길을 냅니다. 자, 이렇게 톱에 활에 송진이 묻으면 이제 톱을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자세는 톱을 두 가랑이 사이에 끼웁니다. 가, 가능하면 몸에 바짝 붙이는 게 좋아요. 멀면 연주하기가 불편해져요. 가까이 와야 활을 쓰기가 편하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두 다리를 붙입니다. 두 다리를 벌리면 톱이 누워, 넘어가려다가 빠져버리죠. 그러면 안, 안 빠지게 하려면 이렇게밖에 안 되잖아요. 여기서부터 음을 내려면 이 간격이 좁아서 많은 음을 내지 힘들어요. 물론 이런 상태로 연주하는 또 방법은 있어요. 이걸로 갖고 각도를 조정하면서 음을 많이 확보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어려워요. 그거는 어렵고 그거는 많은 훈련이 필요하니까 일단 쉬운 방법부터 찾읍시다. 다리를 두 개 붙입니다. 그럼 톱이 서죠. 자, 여기서부터 톱을 꺾어 내려가면 한참 내려갈 거리가 있죠. 그래서 초보자들도 많은 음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무릎은 구십 도 정도로 하고요. 이렇게 구십 도 정도로 하고요. 톱은 가까이 붙이고요. 무릎을 붙입니다. 이 자세가 톱을 연주하는 기본 자세입니다. 자, 활하고 톱은 구십 도로 만나야 소리가 제일 크게 나요. 제가 지금 하나씩 하나씩 하는 설명은 계속 반복해 드리면서 숙지를 하는 게 좋아요. 그 키포인트니까. 활은 톱하고 구십 도로 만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 소리가 크게 나요. 이렇게 미끄럽게 빼다가게 이렇게 하면 소리가 잘 안 나요. 소리가 적어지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소리를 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약간 누르고 끝을 들어 올립니다. 이렇게 소리가 이 톱이 작아서 소리가 잘 안 나는데 나중에 큰 톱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음을 낼 수가 있어요. 이 톱은 작으니까 일단 큰 톱으로 바꿀게요. 또 이건 제가 만들어서 여기 보조장치를 하나 달았어요. 톱이 안 빠지게. 자, 이렇게 하면 톱이 다 끼었죠. 자, 해볼게요. 누르고 약간 들고 S자 형태가 됐습니다. 아, 소리 잘 나죠? 자, 여기서 음을 변할 때 이 팔꿈치를 잘 보세요. 자, 저음은 이렇게 냅니다. 팔꿈치가 완전히 접혔습니다.
자, 팔꿈치가 한 구십 도 이상 벌어졌죠. 한 백 도 가까이 벌어졌죠. 이게 저음에서 고음으로 갈 때 팔꿈치가 벌어지면서 이 톱이 휘어진 거예요. 자, 이렇게 음을 바꾸면 한 옥타브가 되고, 또 더 바꾸면 더 밀고 나가면 두 옥타브 되고, 더 내려가면 두 옥타브 한 반 정도까지 가요. 초보자들도 연습하면 두 옥타브 정도는 쉽게 낼 수가 있어요. 원리는 톱을 S자 형태로 휘운다. 그 다음에 활이 지가 사용될 위치가 있어요. 여기 저음을 할 때는 밑으로 가야 되는데 톱이 활이 위로 가면 소리가 잘 안 나요. 안 납니다. 아무리 눌러도. 자, 내려가 볼게요. 바로 나오잖아요. 자기가 나오는 위치가 있어요. 자, 고음을 낸다. 이렇게 활을 눌렀는데 안 납니다. 고음일 때는 활이 올라가야 돼요. 자기 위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위치가 일 센티미터 간격이 좁은 게 아니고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간격이 넓으니까 그렇게 어려움은 없어요. 그냥 고음은 위쪽이다 하고 위쪽만 가면 되고요. 조항이 조금 더 가고 조금 덜 가고 그건 크게 문제가 없어요. 자, 저음도 마찬가지예요. 이리 내려왔을 때 밑에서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걸 위에서만 하면 소리가 나요. 어, 그리고 이게 좀 더 내려온다, 좀 더 내려온다 큰 문제는 없어요. 넓은 범위에서 소리 나니까 저음은 톱을 세우면서 밑에서 소리가 난다. 고음은 톱을 눕히면서 위에서 소리 난다. 그거 기억하시고요. 활은 톱하고 구십 도로 막는 게 좋다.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톱은 이렇게 S자 형태로 휘어져야 된다. 자, 세 가지. 자, 무릎은 구십 도로 이렇게 앉아주고요. 이게 만약에 이리 벌어져도 되고 이리 들어도 되는데 자세 불편하면 연주하기 힘드니까 그냥 구십 도로 놓고 하세요. 비브라토를 넣을 때 오른쪽 다리든 왼쪽 다리든 비브라토는 가능합니다. 자, 오른쪽 다리를 약간 뒤로 빼볼게요. 뒤꿈치가 들리겠죠? 자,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뒤꿈치가 들리겠죠? 이걸 아래 위로 흔들면 돼요. 이게 비브라토예요. 그럼 톱이 움직여요. 이게 비브라토예요. 자, 왼발로 해볼게요. 자, 왼발은 그냥 그 상태로 둘 거니까 뒤로 빼면 안 돼요. 이러면 톱이 넘어가니까. 이 상태로 두고 뒤꿈치를 자연스럽게 좀 들어요. 이렇게 들 수 있잖아요. 들고 진동을 하면 돼요. 비브라토는 톱을 진동시켜주는 방법인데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아무거나 해도 돼요. 외국 사람들은 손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놔놓고 이렇게 손을 뜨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방법은 자기가 편한 대로 연습하시면 돼요. 비브라토는 발을 사용하든 손을 사용하든 오른발을 하든 왼발을 하든 다 가능합니다. 자기가 방법을 찾으면 되고요. 자, 그러면 비브라토 그 다음에 톱이 소리나는 원리, 요령은 아셨으니까 그 상태로 연주를 하시면 되는데, 이 활을 사용할 때 활을 붙잡듯이 잡아도 되고요. 이렇게 이거 뭐 힘껏 안 잡아도 되고 꽉 안 쥐어도 되고 안 떨어뜨릴 정도만 쥐면 되고요. 요 위를 잡아도 되고요. 이렇게 잡아도 관계는 없어요. 근데 하기에 불편하고 보기 싫으니까 이렇게 잡거나 이렇게 잡으세요. 손가락 두 개만 이렇게 끼워도 이렇게 해갖고 잡지를 안 하고 이렇게 끼워보면서도 소리는 나요. 이 활이 톱을 많이 강하게 문질러야 소리 난다는 고정관념 갖지 마세요. 이 송진만 제대로 말려 있으면 아주 약한 힘으로 문질러도 소리가 나요. 정확한 위치에다가. 그렇죠? 그리고 이제 도레미파 음계는 자기 귀로 듣고 하는 거니까 지금 제가 뭘 비교할 만한 절대음이 없기 때문에 뭐 도는 어디서 난다, 미는 어디서 난다 이렇게 설명하기 힘들고요. 이게 또 도레미파가 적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보탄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가 듣고 해야 돼요. 듣는 귀가 발달한 사람이 빨리 배워요. 일단 소리 내는 요령만 알면 그 다음에 자기가 그 음을 맞춰서 만들면 되잖아요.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도라고 절대음은 없으니까 막 도라고 생각합시다. 이게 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살 눌러볼게요. 자, 이게 레 좀 올라갔어요. 눌러볼게요. 미 정도 같죠? 또 눌러볼게요. 파 정도 같죠? 이렇게 찾아가는 거예요. 자, 톱은 여음이 있어요. 톱은 한 개의 음을 냈을 때 진동한 시간이 뭐 길게는 사 초, 오 초까지도 가요. 그 시간에 다음 음을 찾으면 돼요. 자, 보세요. 라까지 올라가잖아요. 그지? 자, 이렇게 찾아갈 수 있어요. 그럼 이름 도잖아요. 그럼 노래를 천천히 가면서 찾아가면 돼요. 그러면 초보자들도 소리 내는 요령 알고 자기 귀가 정확하면 바로 노래가 가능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한 삼, 사 일 연습하니까 도레미파를 대충 찾겠더라고요. 체계를. 일주일 하니까 노래가 돼요. 내 마음속에는 노래가 돼요. 남이 들을 때는 이상한 소리 들릴지도 몰라도 내가 들을 때는 노래가 돼요. 무슨 소린가 하면 내가 그 음을 찾아서 그걸 찾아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일주일, 한 달 하면 누가 들어도 아, 무슨 노래를 한다 할 정도로 정확하게 노래를 할 수 있어요.
듣는 귀만 정확하면 한 달이면 마스터할 수 있어요. 제가 가르쳐드린 이거 몇 가지 포인트만 정확하게 기억하세요. 자, 무릎은 구십 도로 하는 게 좋다. 톱은 가능하면 세워, 세우는 게 좋다. 그 다음에 톱을 S자 형태로 만들어줘야 소리가 난다. 누르고 다시 꺾어 올리는 이런 S자 형태가 돼야 소리가 난다. 그 다음에 고음은 위에서 많이 눌러서 저음은 세워서 밑에서 그거하고 활은 구십 도로 맞춘다. 그 정도만 알면 소리는 연주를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계속 부단한 노력이 있고 연습을 해야 되겠죠. 자, 활을 이제 사용하시고 나서 보관할 때는 풀어서 조금 느슨한 상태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탱탱하게 감은 상태로 오래 두면 이 상태로 굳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게 늘어져서 느슨해져 버려요. 그럼 더 이상 조우기가 힘들어지니까 줄이 능증능증해지거든요. 그래서 사용하고 나서 보관할 때는 풀어서 좀 부드럽게 해놔놓으면 이게 나중에 또 조으면 또 탱탱해지는 거예요. 어, 송진은 활이 미끌미끌해서 소리가 안 날 정도 되면 또 서너 번 발라주면 돼요. 계속 많이 발라서 마신을 허옇게 묻힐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처음에 톱을 사면 톱이 모가 반듯하게 나 있어서 조금 아무래도 활이 다닐 때 끈끈할 거예요. 철물점에서 사포를 한 삼백 번 정도, 사백 번 정도 되는 사포를 사가지고 문지르세요. 톱등을. 톱등을 한 몇 분 정도 문지르면, 한 오 분, 십 분 이렇게 문지르면 톱등이 우리 눈에는 안 보여도 둥그렇게 모가 죽어요. 그러면 활이 다닐 때 좀 자연스럽게 활이 움직여요. 그렇게 톱등을 일단 손을 좀 보고요. 평상시에 톱에 때가 많이 묻거나 송진이 묻으면 끈끈하고 하니까 알코올이나 휘발유로 천에 묻혀서 소금에 묻혀서 닦으면 잘 닦여요. 알코올이나 소, 뭐야, 휘발유 같은 경우는 이 송진이 녹아요. 그래서 이게 묻어있는 게 잘 닦여요. 그렇게 관리를 하시고요. 톱을 뭐 몇 년 쓰고 나서 이게 녹이 많이 피었다. 그럴 때는 보기 싫고 옷에 묻고 하니까 톱을 나사를 나무하고 분리를 해서 분해를 해요. 뭐 아무 톱이라도 마찬가지로 다 이렇게 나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나사를 풀고 톱을 빼면 빠져요. 이 부분을 사포로 깨끗하게 닦아요. 앞뒤로 그렇게 닦아서 하얀 철판이 나올 때까지 닦아서 먼지가 없는 조용한 곳에 편하게 얹혀놔 놓고, 어, 라카 있어요. 투명한 라카. 철물점에 한 이천 원 주면 사요. 뿌리는 투명한 라카. 그걸 흔들어서 서너 번 발라요. 너무 두껍게 바르지 말고 흘러내릴 정도 바르지 말고 그렇게 바르고 또 한 이십, 삼십 분 나서 말려서 또 뜯어놓고 또 뒤쪽도 하고 그렇게 하면 톱이 새 철판을 하얗게 유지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 년에 뭐, 뭐 일 년까지는 아니고 한 삼, 사 년, 사, 오 년에 한 번씩 그렇게 해서 하면 평생을 써도 톱은 연주가 가능해요. 녹을 너무 많이 필 때까지 놔두면 녹이 나중에 제거가 안 되니까 녹이, 녹이 두근두근 피기 시작하면 그때 한 번씩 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톱을 관리할 수 있고요. 뭐 활도 그런 식으로 풀어놨다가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톱 연주할 때 지금 이런 경우는 제가 이렇게 고안해서 발걸이를 달아놨는데 이게 없을 때 새로 톱을 샀는데 발걸이가 없으니 자꾸 빠지고 옷에 톱이 끌리고 불편하잖아요. 제가 초보 시절에 고안해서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꽃 화분에 쓰는 철판, 철사예요. 강철인데 아주 튼튼하고 영문데 이걸 이렇게 S 형태로 구부렸어요. 한쪽은 작고 한쪽은 크고 이래갖고 이거를 톱에 이렇게 설치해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톱에 이 달리잖아요. 이걸 무릎에 차면 톱이 고정이 돼요. 안 떨어져요. 이렇게 만들어서 보조장치를 만들어 쓰면 좋아요. 그리고 손도 이렇게 잡으면 아프고 힘들잖아요. 이런 형태로 보조장치를 만들어서 이렇게 끼워서 손잡이를 잡으면 또 하기가 좀 편해져요. 이런 보조장치들은 자기가 필요해서 만들면 되는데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면 제가 만드는 걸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톱 연주하는데 또 혹시 궁금한 점이 있거나 필요한 게 있으면 연락 주시면 그때그때 제가 동영상으로 찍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활은 이걸 너무 강하게 문지르면 톱이 뻑뻑한 소리가 나면서 그렇게 좋지 못해요. 그래서 이거는 정확한 위치에 송진만 발려 있으면 아주 부드럽게 소리 나요. 강하게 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 소리가 되게 탁하게 나요. 이렇게 강하게 쓰면 톱이 소리가 탁하게 나요. 이 강하게 안 해도 소리 잘 나니까 소리가 안 날 때는 뭔가 내가 방법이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고 방법을 찾아야지 힘만 가지고 뭉대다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톱하고 활을 망치는 결과밖에 안 되니까 궁금하면 연락하세요. 자, 감사합니다. 파이팅!